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개념은요, 바로 빈도부사에 대한 것입니다. 빈도라는 건요, 어떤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얼마나 무언가를 자주 하는지를 표현할 수 있는 부사들에 대한 걸 오늘 배워볼 거예요. 제가 먼저 직선 하나를 쭉 그려놨는데요. 이 직선의 맨 끝부분, 맨 왼쪽 부분은 빈도가 가장 낮은 거라고 치고 맨 오른쪽 부분은 빈도가 가장 높은 거라고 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점차 빈도가 높은, 더 자주 한다라는 걸 나타내는 부사를 써볼게요. 자, 먼저 빈도가 가장 낮은 건요, 무언가를 절대 안 하다 라는 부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ever 이라는 단어, 절대 하지 않다, 결코 뭔가를 하지 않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 빈도가 가장 낮은 거고요. 자, 그 옆에는요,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좀처럼 뭔가를 하지 않는다, 거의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사들 써보겠습니다. 바로 seldom 이라는 단어 있고요. 좀처럼 뭐뭐 하지 않다. 그리고 hardly, barely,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정도 더 추가하자면 rarely 라는 단어도 가능하겠네요. 자, 그 다음 조금 더 빈도를 높여볼게요. 좀처럼 뭐뭐 하지 않는 게 아니고 때때로 한다, 가끔씩 한다, 네, 이런 뜻을 가진 부사 써보겠습니다. 때때로, 네, occasionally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때로 sometimes 라는 단어도 있고요. 자, 이제 빈도를 조금 더 높여보겠습니다. 때때로가 아니고요. 이번에는 자주, 종종 이런 뜻을 나타내는 빈도부사 써볼게요. 바로 네, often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빈번하게 네, frequently 라는 단어도 있고요. 자, 그리고 더 빈도를 높여서 일반적으로, 보통, 주로 이런 뜻을 나타내는 단어. 네, 먼저 보통, 네, usually 라는 단어 있고요. 보통, 대개, usually. 그리고 일반적으로 normally, 그리고 일반적으로 generally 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빈도가 가장 높은 거, 항상, 언제나 이런 뜻을 가진 빈도부사, 네, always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쓴 단어들은요, 어떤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를 나타내는 단어들입니다. 절대 뭔가를 하지 않다, 좀처럼 하지 않다, 때때로 한다, 자주 한다, 보통, 일반적으로 한다, 항상 한다. 네, 이렇게요. 자, 이 노란색으로 쓰인 빈도부사의 뜻은 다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빈도부사가 과연 문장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 몇 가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I listen to the radio. 나는 라디오를 듣는다. 자, 여기다가요, 나는 라디오를 전혀 안 들어 라고 하려면 I never listen to the radio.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거. I go hiking. 나는 등산을 갑니다. 자, 이번엔 다음 단계. 나는 좀처럼 등산을 가지 않습니다. 이런 표현 써볼게요. 그러면 네, 이 seldom, hardly, barely, rarely 중에 하나 쓰시면 되고요. I seldom 써볼게요. 맨 위에 있는 단어. 그러면 나는 하이킹을 거의 안 갑니다. 등산 잘 안 갑니다. 이런 말이고요. 자, 그 다음 I watch movies. 나는 영화를 봅니다. 자, 이번엔 그 다음 단계. 때때로 영화를 봅니다 하시려면 네, 위에 있는 걸로 쓸게요. I occasionally watch movies. 자, 그 다음 문장은요. I play computer games. 난 컴퓨터 게임을 합니다. 자, 우리 빈도 조금 더 올려서 나는 자주 합니다. 이렇게 써볼게요. 나는 컴퓨터 게임을 자주 한다 하려면 I often play computer games 이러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I am late for school. 나는 학교에 늦었어요. 근데 이번에 빈도는 조금 더 높여서 나는 보통 학교에 늦어요. 대개 학교에 늦어요. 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I am usually late for school 해볼게요. 자, 마지막 I will love you. 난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근데 나는 당신을 항상 사랑할 거예요. 라고 하려면 I will always love you. 자, 이렇게 제가 노란색으로 쓴 빈도부사를 문장 안에 넣으실 수가 있고요. 빈도부사의 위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 2, 3, 4번과 같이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들 보이시나요? Listen, go, watch, play는 일반 동사에 해당합니다. 일반 동사가 있을 때는 그 바로 앞에 빈도부사가 위치합니다. 자, 그리고 5번 같은 경우는요. I am, 네, 동사가 am 이라는 비동사고요. 6번 같은 경우는 I will always love you. 네, 조동사 will이 들어있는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요. 일반 동사와는 다르게 빈도부사를 비동사와 조동사 바로 뒤에다가 씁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이 빈도부사들의 종류와 뜻 아셔야 하고요. 또 한 가지는 문장에서 동사에 따라서 빈도부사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일반 동사일 때는 그 일반 동사의 앞에 위치시키면 되고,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을 경우 그 비동사와 조동사 바로 뒤에 빈도부사를 위치시키면 됩니다. 자, 이거를요, 빈도부사 뒤에는 일반 동사, 비동사 조동사 뒤에는 빈도부사, 이 한국말 자체를 달달 외우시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오히려 제가 적어드린 6개의 문장을 입으로 자주 말하시면서 친숙하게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이 문장이 친숙해지다 보면 빈도부사의 위치가 달라졌을 때 자연스럽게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감이 생기실 거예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I will always love you 라고 안 하고 I always will love you 라고 순서를 잘못 말하면요, 이 문장들을 여러 번 읽고 보신 분들은 그냥 직감적으로 어? 뭔가가 이상한데? 빈도부사 위치가 살짝 바뀐 것 같은데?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문장 속에서의 빈도부사의 쓰임도 한 번씩 읽어봐 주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